안녕하세요, 남괴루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마크 초보자들을 위해서 마크 엔더월드를 가는 법을 알려줄 겁니다. 먼저 준비물은 이 엔더의 눈하고 또 엔더 포탈입니다. 여기 있다. 네, 먼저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또 엔더의 눈. 딱 이렇게 맞아야 돼요. 여기 방향이 다 똑같아야 돼요. 아, 이러면 안 돼요. 이쪽 방향으로 다 똑같아야 됩니다. 뭐지, 이거 왜 안 돼? 이쪽으로. 아, 또 여기도 이렇게 해요. 네, 이렇게 하면 딱 엔더월드가 가집니다. 네, 엔더월드. 네, 엔더드래곤 저기 있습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남괴루였습니다.